죽은 파리가 향수에 악취가 나게 하지 마세요. 박석홍 목사의 G twelve 큐티. 예, 청소년을 그리스도께. 예, 오늘 말씀은 향수에 악취가 나게 하는 파리 대한 이야기입니다. 예, 전도서 십 장 일 절 죽은 파리들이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, 향기름을 악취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. 영어로 봅니다. As dead flies cause even a bottle of perfume to stink, 악취. So little foolishness spoils great wisdom and honor. 네. 자, 오늘 레마의 말씀은 바로 이겁니다. 이 죽은 파리, 와우. 죽은 파리들. 하나님이 주시는 명령 감동은 죽은 파리들을 건져내라. 아, 여기 아까 저기 봤잖아요. 여기에 이 향수에, 향수에 이 파리 한 마리가 이 들어있으면 어떻게 해요? 이게? 이거를 건져내야죠. 건져내야 돼. 이 파리 한 마리가, 파리가 이 향수를 악취가 나게 만듭니다. 예, 저, 그것을 제 삶에 적용해 봅니다. 저의, 어, 예수님을 믿지만 변화되지 않는 그 이 생각이 너무나 굳어 있는 것들, 또 태도가 사람들을 거부하거나, 어, 판단하거나 그런 무시하는 그런 마, 마음 돌이키겠습니다. 자, 이걸 더 구체적으로 적용한 거예요. 제가 이제 학생들을 섬기는데 방해되는 것을 제거하겠습니다. 예, 학생들을 대할 때 우리가 뭐 제가 사줄 때나, 어, 이럴 때 무슨 조건을 건다든지 이거, 아, 제가 제거해야 됩니다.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과 사랑으로, 넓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공고하심을 따라 섬기는, 뭐 아이스크림 사주거나 음료수 사주거나 햄버거 사주거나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기쁨으로 나눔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해야 되죠. 근데 제가 무슨 조건을 건다면, 아, 그게 이 제 모든 섬김에 이 악취가 나게 하는 파리가 됩니다.
그리고 또 한 가지 있어요. 우리 학생들이 이제 <clears throat> 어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, 말, 행동 막 이것이 제 눈에는 거슬릴 때가 있죠. 이것을 제가 어 뭐라 할 때 이게 어 파리와 같아요. 제가 우리 학생들을 인상을 쓰면서 화를 내는 모습으로 그렇게 하는 것은 학생들을 바꿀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파리와 같이 우리 그리스도의 향기를 악취가 나게 만들거든요. 그것을 와 제거해야겠습니다. 제가 어, 어제 큐티한 것처럼 조용한 말로 우리 학생들의 성품을 빚을 수 있는 어, 사역자 되기를 원합니다. 오늘 우리 삶의 파리를 제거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그렇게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